바쁘게 움직이는 마녀의 발걸음, 도대체 어딜 가는 걸까요? 코로나 사태에도 꽉 찬 주차장, 우와, 실화인가요? 오늘은 네이버 포스팅에서도 거의 찾아볼 수 없는 새로운 카페. 하지만 지금 단연 발리에서 제일 핫한 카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. 마녀가 간다 간다 간다. <laughs> 네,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요즘에 발리에서 가장 힙한 카페로 알려져 있는 pison 카페입니다. 보시면은 여기 우붓 그 초입 쪽에 있는 카페인데요. 굉장히 예뻐요. 지금 코로나 사태에도 불구하고 안에 사람이 꽉 찼어요. 지금 자리가 없어서 저희도 겨우겨우 기다리다가 지금 앉았거든요. 굉장히 라이스 테라스를 배경으로 한 굉장히 예쁜 카페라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요. 나중에 이제 코로나 사태가 끝나고 나면 지금 발리에서 제일 힙한 카페니까 한번 꼭 들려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실게요.
일단 왔으니 카페 구경부터 해봐야겠죠? 눈으로 함께 구경해봐요. 예쁜 풍경도 중요하겠지만 음식 맛도 중요하겠죠? 그래서 주문 후에 솔직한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.
네, 지금 첫 번째 메뉴가 나왔습니다. 이 카라멜 마끼아토인데요. 보시면 되게 살벌하게 생겼네. 이 먹으면 바로 1kg 찌겠다. 얘기하는 순간 아몬드 크로아상이 <laughs> 나왔습니다. 어우, 진짜 맛있겠다. 되게 맛있어 보이죠? 얘기하고 있는 사이에 메뉴가 다 나왔어요. 카라멜 마끼아또, 그다음에 이거 제가 시킨 스파게티고요. 이거는 아몬드 크로아상. 아, 여기 보니까 제한 시간이 있네요. 계속 머무를 수 있는 게 아니라 좁아 시끄럽다.
들어오면 이렇게 테이블 넘버를 적고 저희는 3시부터 6시 30분까지 머무를 수 있어서 아까 2시간 반이라 그랬는데 지금 3시간이 적혀있네. 평균적으로는 2시간 30분 정도 머무르실 수 있나 봐요. 그러면 제일 먼저 커피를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 밑에 있는 카라멜 안 섞고 마셨는데 커피가 되게 괜찮네요. 되게 신선한 맛이 느껴져요. 뭐지? 그 비주얼 보고 되게 달 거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도 안 달고요. 보시면 여기 지금 얼음이 하얀색이라서 저는 생크림인 줄 알았는데 아니라 우유 얼음인 것 같아요. 맞네. 우유 얼음 맞네요. 음식은 전반적으로 안 짜지도 않고 맛있는 것 같아요. 유튜브 보면 항상 이걸 하시는 분들 많은데 왜 하시는 거죠? 모르겠지만 한번 또 따라해봐야지. 한번 먹어볼게요. 크로아상은 되게 촉촉하고 버터의 풍미가 잘 느껴지고 맛있어요. 네, 오늘은 이렇게 우붓에 있는 피존 카페를 한번 와봤는데요. 말 그대로 정말 힙하네요. <laughs> 풍경도 예쁘고 커피 맛도 괜찮아요. 음식도 전반적으로 괜찮은 편이거든요. 나중에 꼭 한번 들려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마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장소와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